오늘도 서울교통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객의 안전을 가장 먼저 생각하며 쾌적하고 편안한 지하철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양주행 열차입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Yangju. Thank you.
이번 역은 동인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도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Dowon.
이번 역은 제물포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Jemulpo.
이번 역은 도화, 주안, 인천 메트로 2호선으로 갈아타시
This stop is Juan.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2, Incheon Metro.
이번 역은 안성, 풍암, 백운, 백역입니다. 이번 역은 부평, 계양이나 지점 인천 메트로 1호선으로 이번 역은 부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Hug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송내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ongnae.
이번 역은 중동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Jungdong.
이번 역은 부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소사, 초지, 원시, 서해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osa.
이번 역 역고 온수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옹동, 개봉, 구일, 구로역입니다. 서동탄이나 천안, 광명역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uro. You can transfer for Seodongtan.
우리 열차는 인천행 열차입니다. 다음 역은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신도림역입니다. 신초, 잠실, 까치산 방면 이번 역에서 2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라며 이번 역은 영등포역입니다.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Yeongdeungpo.
이번 역은 신길 왼쪽입니다. 강화, 상일동, 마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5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코레일 승무원은 여러분을 편안하고 안전하게 모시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청량리 가는 열차입니다. 천안, 수원, 서울, 청량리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승차해 주시기. 이번 역은 대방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Daebang.
이번 역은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개화나 신논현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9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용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덕소, 용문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갈아타실 이번 역은 남영역입니다. 코레일을 이용해주시는 고객 여러분, 잠시 후 전력 공급 방식 변경으로 개체가 일부 전등이 소등되며 이번 역 서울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시청, 종각, 종로 3가, 종로 5가, 동대문 4호선, 동묘 6호선. 이번 역 신정동역입니다. 이번 역 제2동역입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청량리역입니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천안 가는 급행열차로 청량리역부터 아산 디지털 단지역까지는 모든 역에 정차하고 그 다음부터는 은평 구청, 안양, 금정, 의왕, 성균관대, 수원, 영정, 오산, 사정리, 평택, 성환, 두정역에나 정차. 이번 역은 제기동역입니다. 이번 역은 신설동역입니다. 동묘 앞 동대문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종로 5가 종로 삼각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종각역입니다. 시청 서울역입니다. 명동, 가곡이나 사당, 옹도 4호선으로 갈아타시고 일산, 용산 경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서울역에서 경의선 국수, 새마을, 무궁화호, 누리로 열차, 공항 철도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남영, 용산, 덕소, 용문 갈아타시고 용산역에서 출발하는 경춘선, 호남, 전라선 KTX나 호남, 전라, 장항선 새마을, 무궁화호, 누리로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신창하는 이번 역은 노량진, 대방, 신길, 영등포, 신도림, 구로, 가산 디지털 단지, 독산, 금천구청, 서초, 관악, 안양, 영화, 금정, 군포, 금정, 의왕, 성균관대, 화서, 수원역입니다. 제주, 금정, 세화, 오산대, 오산, 신유, 송탄, 서정리, 지제. 이번 역은 평택역입니다.
평택 수원.
이번 역은 성산, 남서울대, 직산, 두정, 공영, 쌍용, 아산, 대방, 온양, 온천역입니다.
천안역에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신창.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